까누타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오늘은 AS로마 유로파 16강 진출 기념. 역시 무버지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네, 경질됐다고요? AS로마 유망주 베스트 5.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Go! 첫 번째 소개하는 선수 Edoardo Bove입니다. 나이 21세, 현재능력 132, 잠재능력 159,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 수비형 미드필더입니다. 로마의 전 감독 무리뉴의 전사 중 한 명이고 미친개라고 부를 정도로 활동량이 왕성한 선수입니다. 역시 활동량 18로 높죠. 그리고 로마 팬들이라면 Edoardo Bove 이 선수를 아끼는 팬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유소년 시절부터 임대도 가지 않고 로마의 성골 유스입니다. 게임 내에서도 다른 팀으로 영입이 가능하지만 실죽에서는 2028년까지 로마랑 계약할 정도로 팀도 이 선수를 아끼고 이 선수도 로마에 애정이 넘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동량을 기반으로 하는 수비력, 중원에 꼭 필요한 자원입니다. 로마 하시면 원클맨으로 쭉 키워서 남겨놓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 소개한 선수 Nicola Zalewski입니다. 나이 21세, 현재능력 139, 잠재능력 156, 주 포지션은 왼쪽 윙백입니다. 무리뉴의 포변 성공 상품 Nicola Zalewski입니다. 이거 참 무버지 그립습니다. 기존에 어정쩡한 윙어를 윙백으로 기용함으로써 포텐을 터트린 선수입니다. 빠른 발을 바탕으로 측면을 휘젓는 선수인데 사실 능력치만 보면 윙어로 사용해도 괜찮은 선수긴 합니다. 일단 윙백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고 지금도 윙백에서 열심히 뛰어주는 선수입니다. 히든도 좋고 뭐 단점을 찾자면 불법 도박에 연루된 점, 너무 큰 건가? 세 번째 소개하는 선수 리카르도 솔베스입니다. 나이 17세, 현재능력 105, 잠재능력 -8포텐, 주 포지션은 중앙공격수입니다. 제2의 테베즈를 꿈꾸는 아르헨티나 출신 유망주 리카르도 솔베입니다. 남미리그에서 뛰고 오던 선수를 잽싸게 채운 선수입니다. 단순 피지컬로만 축구하는 선수가 아니고 어리지만 아주 영리하게 축구를 하는 선수라고 합니다. 능력치를 보면 아직 많이 키워야 하긴 하죠. 개인기, 드리블, off the ball, 스피드도 준수하고 남미산 테크니션의 냄새가 솔솔 나긴 합니다. -8 포텐이고 히든도 대부분 랜덤이기에 포텐과 히든을 확인하시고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소개한 선수 Niccolò Pisilli입니다. 나이 18세, 현재능력 96, 잠재능력 -8 포텐, 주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성골 유스 유망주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선수입니다. 유망주니까 아직은 많이 지켜봐야 하지만 이적 자금이 부족한 로마 특성상 유스 선수가 터지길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원석 같은 선수입니다. 능력치를 보면 12, 12가 눈에 막 들어오죠. 아직은 특색이 없을 수 있으나 육각형 형태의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역시나 이 선수도 랜덤 포텐의 대부분의 히든이 랜덤이니까 포텐과 히든을 확인한 뒤 키워야 하는 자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선수는 원래 율렌 욘 게레로라는 선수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임대 선수네. 레알에서 왔네. 님 레알에서 왜 왔음? <laughs> 그럼 다섯 번째 선수는 누가?
바로 여러분이 너는 나의 영원한 유망주. 죄송합니다. 진짜 사실 오늘 영상은 베스트 4였습니다. 억울하시면 댓글로 항의하십시오. 정중히 사과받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FM에 관한 잡다한 정보, 얄팍한 축구 이야기, 축구게임 정보 영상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